이번 여름은 늦게 왔나 싶더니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폭염이 수그러지지 않는 모습인데요. 일부 강원 지역을 제외하고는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발표된 상태입니다. 해수욕하시는 동안 더위로부터 장시간 노출을 삼가시고요. 갑작스러운 체온의 변화도 없도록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황해 중부부터 차례로 보시죠. 지수는 대체로 보통을 띄우지만 해안가에 강풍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또 비가 내릴 때에는 돌풍과 천둥 번개도 곳곳에 내리쳐서 물놀이하기 좋은 해황은 아니겠는데요. 남부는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바람이 적당히 불고요. 수온도 24도까지 올라서 부담스럽지 않겠습니다. 이번엔 남해안 서부로 가보시죠. 전포인트 좋음지수를 보일 만큼 해황은 안정적인데요. 다만 곧 슈퍼문 대조기가 시작돼 남해안에선 벌써부터 밀물과 썰물의 차가 큽니다. 갑작스럽게 물이 차오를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남해안 동부부턴 수온이 쑥 오릅니다. 평균적으로 23도를 보이는 가운데 오직 일광해수욕장에서만 17도까지 떨어져서 이곳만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동해 남부의 월포와 진하, 칠포해수욕장에서도 20도를 밑돌면서 다소 차갑게 느껴지겠는데요. 고래불과 관성이 그나마 체온과의 차가 적겠습니다. 한편 중부에선 대체로 22도를 넘어 부담이 크지 않겠고요. 삼척과 속초, 송지호, 화진포에서 파도를 즐기시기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제주는 수온 25도로 우리나라 바다 중 가장 따뜻하겠고요. 바람도 거칠지 않습니다. 다만 저지대인 성산포를 중심으로 침수될 가능성이 있어서요. 저지대는 피해서 움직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의 해수욕 지수였습니다.